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TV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상식적이면서도 아주 핵심적이고 포인트, 정말 여러분들이 멤버십 5,000원 내는 그 돈이 안 아깝다는 그런 강의를 제가 해드릴게요. 자, 최근에 왜 갑자기 주가가 계속 미친듯이 4600까지, SPX가 4600까지 올라가냐면, 우선 국채 이자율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 내 핸드폰이 어디 갔지? 우선 국채 이자율, 10년 국채 이자율 여러분 안 봐도 최근에 폭락했잖아요. 맞죠? 최근에 폭락했습니다. 자, 이거 많이들 제가 계속 강조를 했기 때문에 제 강의를 처음부터 3월인가 1월부터 계속 들으신 분들은 뭔가 아시겠죠? 눈에 익죠? 10년 break even, 10년 리얼 레이트. 자, 공식은 우선 이렇습니다. 명목 금리는 실질 금리 더하기 인플레율. 자, 이 기준값은 전부 다 10년입니다. 10년, 10년입니다. 자, 지금 현재 위에 보시면 인플레율 이게 이거 검은 색깔이에요. 10년 break even, 10년 break even 위에 검은, 이거 검정색이에요. 검정색. 그러면 10년 break even이 지금 현재 2.557, 2.5570. 그 다음에 실질금리 노란 색깔 10년 리얼 레이트. 아니, 잘 안 보이시나? 잠시만 확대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잘 보이시죠? 이 노란색이 실질금리입니다. 실질금리. 그렇다고 이 노란색이라고 해서 우측을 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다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이상해서 다시 보니까 여기 좌측을 보셔야 돼요. 좌측. 좌측에 최근 수치값이 10년 리얼 레이트가 마이너스 1.0049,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 1.0049. 자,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하면 명목금리가 얼마가 나오냐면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1.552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돈을 미국에 있다 가정하에 미국에서 돈을 입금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 돈을 뭐 1,000원을 입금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자가 1년 이자가 이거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또 세금을 떼겠죠. 세금을 뭐 10%에서 20% 뗀다고 쳐. 그러면 요 10%, 20% 대략 한 뭐 1.2에서 1. 많아야 4% 주겠죠. 상식적으로 그러면 1년 동안 돈을 넣어서 1.2에서 1.4%밖에 못 받는데 지금 현재 기준값으로 누가 돈을 넣겠어요? 은행에. 맞죠? 그럼 그 돈은 어디로 따라? 돈의 속성을 아셔야 돼요. 돈은 첫째로 세금을 회피하면서 움직인다. 세금을 회피하면서 움직인다. 돈이란 첫째. 두 번째, 돈은 이자를 많이 주는 곳으로 움직인다. 무브. 이자를 많이 주는 곳으로 돈은 움직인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돼버리니까 명목금리가 실제적으로 돈을 넣어봐야 은행에 1년 동안 1.2에서 1.4% 정도밖에 돈을 못 받는다면, 우리나라 말고 미국이. 그러니까 미국 돈이 어디로 흐르겠어요? 주식이나 부동산 이런 데로 막 미친 듯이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글로벌적으로 돈이 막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이 부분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끝날 것 같으면 제가 이야기를 안 하죠. 자, 지금 주가가 조금 전에 제가 멤버십 분들을 벌써 강의를 했어요. 영상을 보여드렸고, SPX가 4600을 찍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여기 10년 리얼 레이트 금리, 이 실질 금리는 어디서 정해지냐면 우리 채권 시장 있잖아요. 채권 시장 영향을 겁나게 많이 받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바뀌는 거예요. 이게 리얼 레이트 값이. 아시겠죠? 그래서 채권 시장에서 10년 국채물 이자율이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러면 주식이 어떻게 됩니까? 웬만해서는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 10년 국채 이자율이 올라간다고 해서 주식 무조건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경기가 좋아서 10년 국채 이자율이 올라가면, 경기가 좋아서 good이어서 국채 이자율이 올라가면 또 주식은 또 올라갑니다. 주식은 올라갑니다. 이럴 때는 올라가요. 그리고 10년 국채 이자율의 어떤 임계점이라 할까요? 이 임계점 이상 넘으면 주가는 무조건 내려. 그게 임계치가 있습니다. 그게 그때그때 어떤 시국이나 그런 상황에 따라 틀린데 지금 현재로는 1.7이에요. 1.7. 10년 국채 이자율이 1.7에 딱 터치하는 순간 주가는 대폭 나간다. 주가는 대폭 나가고 그 다음에 경기가 좋아서 국채 이자율이 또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로는 1.7, 10년 국채 이자율이 1.7, 정확하게 1.702. 이 수치값에 도달하면 주식은 무조건 대폭락할 수밖에 없다. 왜 그런지 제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반대로 주가가 대폭락 할 수도 있잖아요. 맞죠? 주가가 대폭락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오려면 실질금리와 인플레율이 많이 올라가면 되겠죠. 이거 두 개 합한 값이 명목금리니까. 명목금리. 맞죠? 이 수치값이 많아지면 결국 은행에 돈을 많이 주니까 주식이나 부동산 자금은 어디로? 은행으로 돈이 쏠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주식과 그 부동산은 대폭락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 부분 이해가 되시죠? 지금 3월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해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연결이 되잖아요, 여러분. 연결이 되죠?
자, 여기서 이제 10년 break even, 10년 break even, 이게 갑자기 쉽게 말하면 인플레율, 실질 인플레율이 이게 올라가 버리면 재무부에서 인플레를 헤지하기 위해 발행하는 TIPS 증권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 TIPS 증권이 마이너스로 돌입하잖아요. 그러면 증권을 TIPS 쉽게 말하면 헤지하기 위한 증권이라고 할게요. 그냥 TIPS 이 헤지용 증권에 더 이상 미국 재무부는 투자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헤지를 하기 위해서 뭘 하냐? 전통적으로 실질금을 사들였단 말이에요. 실질금을. 이해가 되시죠? 이럴 때 금 가격이 대폭등하는 겁니다. 대폭등. 자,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한 겁니다. 제가 이걸로 천천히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거 말씀드렸고, 자, 이거 지금 보셔야 돼요. 이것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결과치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10월 30일이니까 이건 계절지수예요. 계절지수. SPX 계절지수. 계절지수인데 우선 지금 우리는 대략 한 이쯤에 있죠. 이쯤에. 대략 이쯤에 있으니까 11월 10일, 보통적으로 11월 10일, 그리고 11월 이쯤에 보면 한 11월 1일까지는 전통적으로 계속 올랐다. 맞죠? 전통적으로 계속 오르다가 한번 퍽 내린다. 한번 퍽 내린다. 한번 퍽 내렸죠. 대략 11월 이쯤 퍽 내리는 기간이 대략 11월 2일에서 한 4일경에 어떤 사회적 현상을 위해서 퍽 내리죠. 이때는 뭐가 있죠? 항상 FOMC 회의가 있었을 거예요. 왜? 매년 연중 행사는 비슷하니까. 맞죠? FOMC 어떤 발행, FOMC 회의가 있기 전에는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다가 여기서 항상 어떤 발언을 했기 때문에 벅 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순간적으로 퍽퍽퍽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또 주가가 오릅니다. 주가가 쭉 오르죠. 주가가 쭉 오르는데 언제까지 오르냐? 보통 11월 10일까지 쭉 오릅니다. 그리고 11월 10일 날 어떤 또 행사가 있겠죠. 어떤 발언들, 보통 뭐 파월 연준이나 뭐 이런 데에서 어떤 발언을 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퍽, 퍽 떨어지는 이런 사회 현상이 발생합니다.
발생을 하는데 언제까지 떨어지냐? 대충 보면 11월 말까지. 이게 언제죠? 11월 20, 한 25일 정도? 11월 25일이나 23일까지 계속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올해는 안 그럴까요? 올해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리고 11월 25일부터 어떻게? 우상향 쭉 미친듯이 할렐루야 하면서 쭉 올라가는 거예요. 이 그림을 왜 알려드리냐? 올해도 똑같이 나타난다. 테슬라가 지금 미친듯이 올라가겠지만 이 그림에 따르면 테슬라가 리드를 하겠죠. 그러면 테슬라가 11월 1일까지 쭉 올랐다가 그 다음에 11월 2일부터 테슬라는 슬슬슬슬 이제 꼬라박는다. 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꼬라박는다는 거예요. 그러다 다시 올라가겠죠? 올라가는데 테슬라의 큰 흐름이 11월 10일쯤부터 확 내려간다는 거예요. 팍! 자, 이 부분을 제가 우선 알려드리고, 예전에 제가 강의한 거 있는데 그게 어디 있는가 잠시만요. 그 강의한 영상을 제가 지워버렸는데 그 다음 영상에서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는지 아니면 제가 이번 영상에 링크를 걸어드리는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아, 여기 있네, 여기. 자, 이거를 꼭 보셔야 돼요. 제가 우선은 틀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 링크 해놓으면 안 보시더라고요. 틀어 놓을 테니까 들으실 분은 들으세요. 이때 제가 다 말했으니까 21년 8월 26일 날 다 말했던 것들이니까 공부하실 분은 공부하시고 공부 안 하실 분은 그냥 패스하셔도 됩니다. 자, 이 자료 같은 게 뭐냐면은 가장 최근 자료인데 제가 예전에 SPX 4700까지 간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언제까지? 12월까지. 저는 12월이나 내년 한 1월에서 2월까지는 무조건 4700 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자료가 또 나왔습니다. 또 나왔어요. 이거를 입증해주는 보조자료인데 뭐냐면 이 SPY, S&P 500 ETF, SPY가 뭐냐면 S&P 500을 추종하는 ETF입니다. 이 수치값이 쭉 하면은 460, 언제? 12월까지. 지금 외국 자료에서 말을 하는 거예요. 제 생각이 아니라 외국 자료에서 말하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은 살 때다 이렇게 그 수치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커브, 하단 커브가 딱 그려지는 거 보이시죠? 이러면서 이게 쭉 올라간다. 당연히 오르락 내리락 하겠지만 올라간다 해서 12월에는 SPX 4600을 찍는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저는 4700까지 갈 줄 알았는데 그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우선 외국에서는 12월까지 SPX 4600 찍는다 이 말이고, 자, 이 두 번째 자료가 뭐냐면 이거는 영업일수예요. 영업일수. 매일매일 영업일수 변동값, 영업일수의 변동값. 그러니까 매일매일 trading을 했는데 그 변동한 수치값을 이렇게 차트화 해놓은 겁니다. 지금 올해 2021년 1월 1일부터 스타트를 해서 영업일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보통 영업일수가 평균 250일이나 되는가 봐요. 어쨌든 영업일수 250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we are here 여기 8월 21일 기준으로는 여기에 있고 이제부터 급등하기 시작한다. 급등하기 시작해서 아마 이게 9월쯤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에. 9월 내마녀가 뜰 때 지금 가격까지 다시 내려왔다가 그리고 나서 계속 폭등한다. 대략 한 12월 초나 크리스마스 때까지 폭등하겠죠. 그리고 또 꼬라박는다. 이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뭐냐면 지금 그 골드만삭스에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을 기준으로 해서 수치값을 계산했는데 S&P 500은 4950까지 간다. 언제까지? 내년 12월까지. 그 근거 자료로 해서 쭉 나와 있어요. 당연히 S&P 500에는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은행주도 있고 인플레 시에 혜택을 보는 그런 주도 있고 인플레가 오히려 독이 되는 tech주도 있고 다양한 종목이 있는데 그거를 떠나서 토탈로 봤을 때는 내년 12월까지 4950까지 간다. 이렇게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조금 전에 그 SPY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SPY ETF는 뭘로 구성이 되었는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대표적으로 그 SPY 그 top sector 중에 SPY top sector 중에 첫 번째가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tech입니다. Tech가 34.13%, 그 다음에 consumer 소비주 consumer 주가 15.12%, 그 다음에 finance가 13.57, 그 다음에 헬스케어가 12.75, 그 다음에 industry 산업 관련 분야, industry 산업 관련 분야가 9.34% 이래요.
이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SPX 4700, 4600 이런 식으로 쭉쭉쭉 수치값이 올라갔을 때 가장 우선 혜택을 보는 거는 뭐다? 테크주다. 테크주와 consumer, 소비주와 finance, healthcare. 굳이 카테고리를 나누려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4개 종목에 분산 투자한 것이 낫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한 번 더 그러면은 언제 SPX 수치값이 외국에서 말하는 그 목표 수치값이 얼마인지를 제가 간단하게 적어 드릴게요. 우선은 올 12월 2021년, 아니 12월, 그냥 2021년이라 해요. 2021년 12월까지 SPX는 저는 4700인 줄 알았는데 4600으로 예상하고 있고, 그 다음에 2022년 6월까지 SPX는 4800 오르락 내리락 하겠죠. 그리고 2022년 12월까지 SPX는 얼마? 5000. 이렇게 골드만삭스와 외국 그 펀드 매니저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맞죠? 우선은 이 부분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제가 알려드렸어요. 구독과 좋아요. 자, 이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대로 다 적중을 했죠, 여러분. 자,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내리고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엄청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 돈 받으면 엄청나게 받아야 되는 강의들이에요. 원래 가장 유명한 강의는 뭐다? 심플하다. 심플하다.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심플하다. 한 번 더 적어드립니다. 가죽에 새겨야 돼요. 주식이든 투자의 기본은 이거예요. 모든 경제 지식의 기본은 이겁니다. 명목금리는 실질금리 더하기 인플레율. 아시겠죠? 이 명목금리가 예를 들어 뭐 얼마 안 나온다 그러면 돈은 어디로 쏠려? 부동산, 주식으로 쏠립니다. 투기적 성향을 띠기 때문에. 이 얼마 안 나온다는 기준은 지금 현재 대략적으로 1.5%밖에 안 돼. 1.5%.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그리고 반대로 이 명목금리가 낮아지면, 지금 현재 낮아지면 이런 식으로 돈이 투기적 성향을 띠면서 돈이 흘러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명목금리가 만약에 올라가면 돈은 어디로 들어가냐? 은행으로 들어갑니다. 은행으로. 은행으로. 이해가 되시죠? 자, 인플레율. 이거는 또 왜 중요하냐? 미국 재무부 TIPS 증권과 연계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재무부에서는 재무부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인플레 시에 TIPS 증권을 사들이는데 이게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마이너스에 돌입하면 이게 살 이유가 없잖아. 그러면 그 돈으로, 그 국민 세금으로 뭘 사냐? 헤지하기 위해서 실물금을 삽니다. 실물금을. 실물금을 산단 말이에요. 뭐 혹시도 모르죠. 옐런 재무부 장관께서 비트코인을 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전통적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실물금을 삽니다. 실물금을. 아직까지는 그렇게 급하지가 않은가 보죠. 자, 이 부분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힘을 줍니다. 여러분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더 빨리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